플레이어 6, banker 8, banker natural 8로 승리합니다. 7561 스카이 70분 승리 축하합니다.
정말 그럴 것 같고 잠이 하나 있고 진짜 하려고
일단 200 환전하세요. 더 하지 마시고. 자, 마감합니다.
웬만한 건 다 먹거든요.
플레이어 7, banker 1, banker. Thank you. 플레이어 7로 승리합니다. 라이언 0838 102분 축하합니다.
내일 가야지. 아미노
마감합니다.
아니 운동한다고 그 먹는 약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플레이어 6, banker 2, banker. Banker가 이겼어요. 자, 인천 불빠따 액션 가면 152분 축하합니다.
내가 운동을 해보니까 운동 전에 칼로리? 지방 칼로리? 그런 거예요. 그걸 먹어야 돼요? 마감이야?
선 넘었으면 다시 돌아오세요. 왜 넘어가고 있어? 자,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2, banker 8, banker natural 8로 승리합니다. 유유, 먹티, 노노 50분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옛날에 40년 먹었다고 마감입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이런 거예요?
마감합니다.
근데 봤더니 한 달 먹으면 한 달은 쉬고 이렇게 하라고 해주더라고요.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banker. 플레이어 5로 승리합니다. 7561 라이언 111분 축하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먹으면 마감입니다. 운동할 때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마감합니다. 독특한 캐릭터시네. 플레이어 7, banker 4, banker. 자, 플레이어 7로 승리합니다. 액션 가면 완기 98분 축하합니다.
전소 2, 추가카드 승리합니다. 축하해요.
마감합니다.
아미노산이나
플레이어 2, banker 3, 플레이어 banker. Banker 3으로 승리합니다. 라이언 8378. 144분 축하합니다. GURWNS님 얼마나 창피할까? <laughs> 자, 마감합니다.
내 카메라를 이거는 알고 있네요. 근데 이걸 못 찾아서 화장을 하는 거죠.
아, 웃긴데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아, 원주에 사람들 좋은데 왜 저러지? 자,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8. 자, banker natural 8로 승리합니다. 액션 가면 코뿔소 140분 승리 축하합니다.
진실합니다. 진짜 왜냐면은 그게 이 종류가 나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원주 분들 다 좋은데 왜 그럴까?
꿀통방에서는 먹어요.
나갑니다.
그렇게 먹고 싶진 않잖아요.
그러지 마요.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2, 플레이어 banker. 자, banker 2로 승리합니다. 하, 완기 51분 축하합니다.
아니, 나갑니다. 아니, 내가 사진에 나는 그런 거 다 챙겨 먹어야죠.
마감합니다.
근데 내가
플레이어 8, banker 8, 타이 나왔어요. 성산 7561 승리하신 분들 축하합니다.
얘는 난 잘못했는데 그런 애인까지 챙겨 먹는다고 하니까 너가 취하면 나도 취한 거 아닌가? 그래서 아닌 사람이 거고 그 검정색깔 A씨인가 A씨인가 그 두 개로 갑니다. 나갑니다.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뱅커 플레이어 내추럴 블루님 축하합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9, banker natural 9로 승리합니다. 호호 9887 74분 축하합니다.
그런 건 안 하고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8, banker 3, 플레이어 natural 8로 승리합니다. 완기
아, 나는
85분 승리 축하합니다.
나갑니다. 아무나
참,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3에서 촬영 진실합니다.
플레이어 3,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banker. 자, banker 4로 승리합니다. 까꿍 MK 87분 승리 축하합니다.
플레이어 7로 하는 거 자체가 살균이니까 아까 지금 18년 하셨는데.